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서부터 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그곳에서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손을 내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던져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리와 이 일이 도리어 너에게 증거가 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드려지는 예배 속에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환난의 징조, 오늘 말씀 환난의 징조에 대해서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환난을 당할 때 너희가 어떻게 환난을 와도 무진 사람은 잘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가 지금 환난의 시대가 아닐까. 왜 이렇게 마귀들이 극성을 부리고 영적으로 꿈으로 공격해서 사람을 괴롭게 하고 생활로 괴롭게 하고 질병으로 괴롭게 하고 전쟁과 기근과 재앙으로 모든 것을 다 기, 괴롭게 하는데 제일 무서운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는데 우리의 본능이 뭐예요? 우리가 건강이잖아요. 건강. 이 건강을 굉장히 위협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는 이 건강을 어떻게 했냐면 이 사탄이 지금 계속해서 그런 이 상담 전화가 들어오고 지금 오겠다고 하는데 피부병, 피부병, 피부병 때문에 잠을 못 잔 사람이 있어요. 바깥에를 못 나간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 내가 언제 그런가 작년 봄에 내가 그런 설교한 거 있어, 있거든요. 우리 교회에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제 봐라, 이게 피부병, 문둥병 시대같이 그렇게 사람들이 이그러지는 피부병의 재앙이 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곳곳에서 지금 그런 게 나와요. 뭐 구독자 중에서도 한 팔 개월 동안 어, 이 얼굴 피부 때문에 못 나간 거예요. 괴물 같다고 그러더라고. 자기 괴물. 그래서 회개를 내가 전화로 회개를 찝어줬거든요. 당신은 회개하라. 회개하고 하나님께 회개함을 드리고 다시 죄 짓지 않겠다고 회개하라. 첫 번째, 주의를 잘 지멋대로 지킨 죄, 왔다 갔다리 마음에 들면 가고 안 하면 안 가고, 그 다음에 십일조 안 한 죄, 그 다음에 어, 남편이 있는데 바람 피운 죄, 어, 끄집어냈어요. 어쩔 수가 없더라고. 그러니까 회, 어, 남편이 지금 사는 남편이 굉장히 착해. 끄집어냈는데 당신은 이, 이거를 통해서 어, 회개하고 이거 낫는 것도 중요하지만 잠을 잘 수가 없대요. 이게 막 그냥 가렵고 얼굴이가 막 얼굴만 그러는데 막 정말 이그러지고 막 피부병이 별의별 약을 써도 안 되고 쓰면 쓸수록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쓰지 말라 해서. 근데 못 믿어 그거를.
아무것도 쓰지 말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작정기도만 그, 그 지금 상담 중에서 찬송을 제일 많이 준 여자 같아요. 삼십 곡을 줘서 삼십 곡. 찬송을 제일 많이 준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준, 내 기억으로는 그 여자가 제일 많이 찬송을 받, 받지 않았나 그래. 그래도 왜냐면 어, 울고 불고 두려워하는 것보다 찬송하다 보면 낫거든. <laughs> 울고 불고 두려워하는 것보다 무섭고 두려워하는 것보다 찬송 숙제하다 보면은 숙제하다 보면 이 아픈 것도 잊어버리고 공격 두려움도 잊어버리고 불안한 것도 잃어버리고 그래서 찬송이라도 하고 있으라고 내가 찬송을 줬는데 찬송 주고 또 뭐냐면 반복 기도 줬어요. 근데 그, 그게 뭐냐면 영의 소리를 잘 못 알아들어. 영적인 소리를. 아, 이 여자가 이 말귀를 알아들어서 고쳐야 되는데 못 알아들어. 여기 댓글에는 목사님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는 댓글에 들어왔는데 회개를 딱 치니까 딱 순종 안 하려고 하는 거 힘주는 거 있지. 회개를 딱 시키니까 힘을 딱 주고 그거 느끼잖아. 전화 속에서도 느끼잖아. 그 고집을 딱 부리는 거야. 이게 왜냐면 막 울면서 목사님 살려주세요. 살려. 전화통화 딱 연결되니까 막 울어 여자가. 그래서 진정하라고 울지 말고 진정하라고 그러니까 막 이게 우는데 이거를 통해서 어, 앞으로 우리 환난 날에 에, 어떤 어떤 징조가 우리에게 오느냐. 하나님이 여기 보면은 너희가 그때 변명하지 말라 그랬어요. 변명하지 말라고. 할렐루야. 성경 보겠습니다. 자, 십사 절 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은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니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뭐를 통해서? 너희 인내로 영혼을 얻으라. 인내는 뭐예요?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는 거예요. 죄 짓지 않는 거예요. 또 하나님 앞에 어, 불신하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내는 뭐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인내로 인하여 너희 영혼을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심판 때 뭐라 그랬어요? 변명할 거를 궁리하지 말라. 우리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에요. 신이야, 신. 사람한테는 우리는 잘못하면 변명하잖아요. 인간이 참 그래. 이 마귀가 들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아담과 하와 했을 때 하나님 앞에 적었을 때 변명했잖아요. 사탄이가 나를 이렇게 죄짓게 했고, 어, 아담과 하와, 내 아내가 나를 이렇게 꼬여서 선악과 먹게 했고, 또 뭐라 그랬어요? 아담과 하와에서 그 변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 뱀이 나를 꼬여서 그랬다고 변명했잖아요. 여기서 하나님 뭐라 했어요? 변명할 거를 궁리하지 말래. 에? 하나님 뭐라 했어요? 죄를 이기고 인내 속에서 영혼을 구원받으라 그랬어요. 에?
뭐 변명을 늘어놓을 거를 하나님 앞에 가서 변명할 생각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우리 어떻게 해요? 우리 인간은 뭐 어떻게 하면 시험 들고 어쩌면 꼭 변명하잖아요. 문제가 딱 생기면 꼭 변명을 해. 자기 변명을 하든가 자기 사정을 변명하든가 자기 이럴 수밖에 없고 죄질 수밖에 없고 이럴 죄, 죄질 수밖에 없고 할 수밖에 못할 수밖에 없다고 변명해. 못할 수밖에. 교회 못 갈 수밖에 없고 십일조 못할 수밖에 없고 어? 죄질 수밖에 없다고 꼭 변명한다니까. 회개시키면 꼭 변명하더라고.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변명할 것을 저거 하지 말라. 변명하지 마라. 변명하지 마라. 변명을 통해서 외로 더 지옥 간다는 거야. 변명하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변명을 연, 생각도 하지 마라. 변명을 어? 하나님 앞에 변명할 거를 생각도 하지 말라. 그러니까는 어떤 데는 상담을 할 때 아주 매몰찰 때가 있죠. 회개시킬 때. 그런데 어, 내 입장이 아니라서 잘 모르실 거예요. 내 입장은 어쩔 수 없이 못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십일조 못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어, 내가 죄를, 죄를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내가 어, 기도를 교회를 못 갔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내가 하나님의 사역을 못했습니다. 이, 이게 변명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변명을 늘어놓지 말랐어요. 변명을. 할렐루야. 그래서 너희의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의 영혼을 얻으리라. 십구 절인 것처럼 인내가 필요한 것 같아. 우리가 환난을 당해도 인내해야 되고 고통을 당해도 인내해야 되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시험에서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변명을 구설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고 맞춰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음. 여기 아까 그랬죠. 곳곳에 큰 지진과 우리 십일 절 보니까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그랬어요. 또 무서운 일과 하늘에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그랬어요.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그랬어요. 앞으로 우리에게 무서운 전염병이 돕니다. 코로나도 무서웠지만 코로나보다도 더 무서운 것인 피부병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코로나는 그래도 낫고 갔지만 지나가지만 이 피부병은 우리 성경에 보면 문둥병이 얼마나 무서워요. 문둥병. 근데 이 몸에서 막 이 진물이 나오고 가렵고 잠 못 자게 하고 사람을 만날 수가 없고 이게 만질 수도 없고 함께 할 수도 없고 진짜 이 재앙의 병도 여러 가지잖아요. 옛날에 보면 뭐 폐병, 뭐 가, 뭐 이질, 뭐 학질, 뭐 뇌염, 뭐 하여튼 이상한 병들 막 예, 많았잖아요. 근데 제일 어, 병 중에서도 제일 무서운 건 뭐냐 그러면 피부병일 것 같아. 얼굴이 이그러지고 문둥병 짜가지고 손에 막, 막 딱지가 생기고 막 피부가 어? 그리고 몸 전체에 막 붉은 자 반점이 생기고 어? 머릿속이 막 가렵고 막 그래. 지금 뭐 지금 구독자들 중에서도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죽을 것 같다고. 근데 처음에 나 사역했을 때 피부병 환자가 왔는데 온몸이 막, 막 피부가 그냥 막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어, 막 다리에서부터 막 이게 몸이 막 피부가 막 진짜 무서워. 근데 문둥병은 아닌데 와, 저거 안수하다가 피부병 옮으면 어떡하지? 믿음이 약하면 옮아요. 믿음이 약하면 옮고 딱 저 귀신 쫓다가 저 귀신이 나한테 들어와서 나한테 지배하면 어떡하지? 이러면 들어와서 나를 지배해. 근데 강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피부병 안수, 안수를 해야 되는데 와, 망설이지더라고. 아, 저거라 휴지를 대고 하려니 그 피부병이 또 전염 균이 들어갈 거고, 맨손으로 하려니 나한테 피부병이 오른 거, 오를 거가 막 겁나고, 이게 전염병일 수도 있고 모르잖아요. 와, 막 고민되고 막 갈, 갈등 막 되더라고. 근데 그럴 때는 사십 일 금식 끝나고 막 이제 막, 막 초창기에 막 환자들이 이 환자 저 환자 막 신기한 아주 이상한 것들은 다 모였어. 하여튼 어떻게 변명도 신기한 것들은 다 모였었거든요. 근데 제일 안수하기가 힘든 게 피부병이야. 안수해주기가 제일 힘든 게 피부병이고, 받는 사람도 이게 피부에 손 닿는다는 것도 지금은 또 겁나잖아요. 그러니까 또 내가 혹시나 안수해서 뭐 피부에 내 손에서 어 이게 균이라도 더 들어가면 어떡할까 그래서 손도 깨끗하게 또 씻고 나를 아주 비누칠을 손 깨끗하게 씻고 그냥 안수를 하, 안수를 했는데 딱 지혜를 딱 주더라고. 딱 닿지 않게 달듯 말듯 같아 얹어서 달듯 말듯 딱 달듯 막 그러는데 불이 확 들어가니까 막 이게 피부병 이 그 혈관 있잖아요. 피부 속에 그 속으로 불이 확 들어가면서 이게 막, 막 전류가 흐르는 것 같아, 막. 그래서 닦기도 하고 손을 깨끗하게 해서 달듯 말듯하게 이러고서 얹어서 그냥 피부병 귀신이 떠나갈지라고 딱 하는데 이게 막 전류가 흐르는 것 같이 그 뭐 느낌이 막 굉장하더래요. 막. 그런데 이제 몇 번 받으니까 싹 없어지더라고. 예. 참 신기하다. 어, 어, 그런, 그런 환자를 받고, 와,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니구나. 이거, 이런 환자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막 고민하고 막 기도하다가, 아, 지혜롭게 해야 되겠다 이러고서 그냥 그렇게 이제 달듯 말듯 그냥 이렇게 그냥 아주 달듯 말듯 하게 갖다가 그냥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더라고. 근데 요새는 이제 어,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전화로 이제 기도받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어, 이제 이십구 일 날 예약 걸어놨는데 그 양반도 눈을, 저 눈이 아, 저가서 이제 기도를 했는데 완전히 전화를 했는데 눈이 짜르르 하더래요. <laughs> 짜르르 하면서 이렇게 팍 떨리더래. 그더니 시원해지더라는 거야. 그리고 또, 또 우리 구독자 중에서 어, 또 그런 눈, 눈이 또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어, 저기 전화로 기도하는데 그 양반도 똑같이 이렇게 여기서부터 머리에서부터 짜르륵 전기 오듯이 그러면서 눈이 환해지더래.
자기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전화로 기도받고 그 두, 두, 이 차 또 상담 들어와서 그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아, 하나님이 아, 치료할 자는 치료하는구나. 아, 왜냐하면 예수님의 쇠마포만 붙잡고자 낫고자 하는 또 하나님께서 고치시는구나. 그래서 어떻게 일을 해나가실지 나도 궁금해. 주님이 하시는 일은 정말 신기하고 놀랍고 하나님께서 살릴 자는 살리고 치료할 자는 치료하고 주님께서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회개시킬 자는 회개시키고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를 우리가 징조를 예측할 줄 알아야 돼. 징조. 할렐루야. 환난의 징조를 예측할 줄 알아야 되는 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니까 자, 우리 시, 어, 다시 한번 십일 절 한번 다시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에부터 큰 징조가 있으리라. 이 모든 일에 저의 이름을 말미암아 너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리니 이 일이 도리어 너에게 증거가 되리라. 아멘. 이 마귀들이 가만히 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제 앞으로 이제 영적인 설교를 하고 어, 마귀들을 공격하는 그런 기도와 예배 또 능력, 능력을 행하는 자들에게 핍박이 많을 거예요. 이제. 근데 그런 핍박을 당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그냥 건드리지 않는 거예요. 마귀들을 건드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제 사십 분이 댓글 달아왔는데 목사님 일월 집회 갔는데 뭐 찬양을 타고 뭐 부흥회를 타는데 이 귀로 마귀가 막 들어가더래. 막 귀로. 그래서 목사님 그 여기 올린 거를 보니까 아, 마귀들의 놀이터였네요. <laughs> 교회가 마귀들의 놀이터였네요. 마귀들의 놀이터였네요. 그래, 이렇게 느꼈다고, 진짜 그런 걸 느낀다고 하면서 그 댓글 올라왔는데 맞아요. 하나님의 그 영적인 설교를 하지 않으면 심령 골수와 쪼개는 설교를 하지 않으면 이 속에 들어가 있는 마귀가 안 나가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냥 팍 목사님들이 설교하다가 갑자기 손을 확 들을 때 마귀가 확 나가거든요. 갑자기 설, 설교하다가 손을 팍 들어요. 그러면은 이 손을 드는 순간에 불이 확 나가면서 갑자기 설교 듣다가 막, 막 이렇게 쓰러지잖아요. 저도 이제 부흥회 갔는데 갑자기 이제 설교하다가 말씀을 향해서 말, 손을 확 드는데 여자가 배락 돌더라고. <laughs> 설교 듣다가 뱅글에 돌아. 그러더니 붕붕 뜨더니 팍 나가 떨어지더라고. 설교 듣다가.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그 속에 귀신이 갑자기 말씀에 이 여자가 말씀을 받아 탁 먹으니까 말씀을 받, 받아 먹으니까 이 속에 있던 마귀가 놀래가지고 팍 붕 뜨면서 핵 돌면서 이 여자가 쓰러진 거야.
귀신이 아마 그때 나간 거예요. 말씀을 듣. 왜냐면 영적인 설교를 못 듣다가 영적인 설교를 딱 영으로 받아들이니까 영적인 설교 속에서 들어가는 이 육 안에 들어갔던 마귀가 확 반응을 일으키면서 설교 듣다가 확 나가 떨어진 거예요. 그, 그게 능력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끔씩 하다 이제 설교하다가 손을 갑자기 확 이렇게 들면서 설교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설교하면서 그 불이 확 나가면서 아멘 하는 순간에 그 속에 있는 어, 악령이 확 나가버리거든요. 그리고 그런 징조가 일어나고 이제 찬송할 때 우리가 손 들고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손 들고 찬양하라 그러잖아요. 옛날에 손 들고 찬양하라고. 그냥 찬양하는 거하고 손 들고 찬양하는 거하고 틀려. 그리고 백심을 다해서 찬양하라고. 영적인 찬양하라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손 들고 막 찬양했을 때 이제 목사님이 손 들고 찬양하잖아요. 같이 손 들고 찬양했잖아요. 그랬다가 손을 확 이렇게 한번 몇 번만 흔들으면요, 그냥 찬양하다가 막 나가는 거예요. 막 떨어지는 거예요. 영으로 막 찬양. 귀신이 막 나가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때의 하늘의 영권이거든요. 능력이거든요. 그러면서 저절로 막 병이 막 낫고 어, 저절로 귀신이 나가니까 지배하고 있던 것이 막 떠나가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런 영적인 능력 있는 목사님들이 자꾸 나와야 돼요. 어, 영권 있는 목사님들이 나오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강하게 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어, 회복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이 시대의 징조를 알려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는 어, 영적인 깨어있지 않으면 여기 그래서 하나님께서 변명할 생각하지 마라. 어? 하나님 앞에 와서 변명할 생각하지 마라. 그러니까 뭐래요? 너희는 지금 회개할 기회에 회개하라 이거야. 하나님 앞에 와서 변명은 안 통한다. 변명은 안 통한다. 우리 주님 앞에 가서 변명이 통할 것 같아요? 안 통해요. 천하가 무릎을 다 꿇는다 그러잖아요. 천하가 다 무릎을 꿇는다고. 거기 가서는 변명이 안 통해요. 이 땅에 있을 때 우리가 회개하고 기회를 줬을 때 깨달은 것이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